처음은 쉬운 질문으로 시작할게. 넌 거짓이 뭐라고 생각하지? 그럼 진실은 뭐라고 생각해? 거짓이 진실이 되고 진실이 거짓이 되는 세상이야말로 완벽하게 혼란스럽고 아름다울 거야. 네 미래니까 네가 직접 골라봐. 뭘 망설여? 두려운 거야? 그렇게 아둥바둥 뛰어다니다가 부서지는 게 맥없이 두려워하고 좌절하다 주저앉는 것보다 훨씬 재밌잖아. 너희가 아무리 도망쳐도 내 손바닥 아니지. 이곳은 내 몸통이고 너희들은 전부 내 뱃속에 있는 거라고. 실컷 소리 지르고 괴로워하고 절망해. 결국 넌 내게 고마워할 테니까. 네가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하고 싸웠다고 믿은 너의 모든 순간을 말하는 거야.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진실을 받아들여. 넌 내가 이끄는 대로, 내가 살아온 대로 똑같이 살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너는 결국 내가 되겠지. <laughs> 어서 들어와. 나의 세계에. 이번 작품은 내 최고의 역작이 될 테니 기대해도 좋을 거야.